반려동물 안전의 비밀, 반려동물과 아기를 위한 안전문 필수 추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아이끌레 빅도어 안전문이 그렇게 좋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설치 방식이 압축식이라 복잡한 공구 필요 없이 금방 뚝딱. 에이비에스 수지 소재라 견고하고 깔끔함. 문 열고 닫을 때 소음 걱정 없어서 아기 자는 동안에도 안심하고 쓸 수 있음. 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집의 필수템인 듯. 여닫이형이라 편리하게 오픈 가능하고 블랙 컬러가 인테리어에도 찰떡임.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아가드에서 이지슬라이드 안전문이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설치가 진짜 쉬워서 혼자서도 뚝딱. 그리고 압력으로 고정하니까 전셋집에도 부담없이 설치 가능함. 이 문은 슬라이드 방식이라 아기를 안고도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음. 생각보다 튼튼해서 아기가 흔들어도 끄떡없고 구십 도로 열면 고정돼서 편리함. 엄마들이 이제 화장실도 마음 편히 갈 수 있다니 이건 혁명임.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딩동펫 프리미엄 강아지 반자동 안전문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설치가 압축식 고정이라 벽에 구멍 안 뚫어도 되고 여자 혼자서도 충분히 설치 가능하다는 게 진짜 매력적임. 반자동 여닫이형이라 문이 스르르 닫히는 느낌 완전 부드럽고 소음도 거의 없어서 밤에도 강아지 놀랄 일 없음. 튼튼한 플라스틱 소재로 강아지가 밀어도 끄떡없고 블랙 컬러라 인테리어에도 찰떡임. 안방, 주방, 거실 어디든 설치 가능한 필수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